정희는 자기소개에서 뚝딱거리며 춤을 추는데 과거에 봉춤을 춘 영상이 포착되었다. 그러자 네티즌들은 정희가 춤을 못 추는 척 내숭을 떠는 것 같다고 말했다. 결혼 오 년 만에 이혼 후 딸을 혼자 키우고 있고 성수동 이십팔 평 아파트가 있다고 한다. 정희의 직업은 치과의사인 게 여러 영상들과 뉴스에서 밝혀졌다. 일 회에 나온 스포 영상에서 광수와 정희가 손을 잡고 있는 게 포착되었다. 스포에서 손을 잡은 남녀의 옷이 광수와 정희의 옷이었다. 광수는 거주지가 광진구라고 방송에서 밝혔는데 칠십칠 평 아파트에 순자산 오십억대라는 루머가 있다. 국회의원 삼 선을 지냈으며 중학생 때부터 이십 대 중반까지 영국 유학을 다녀온 금수저다. 광수의 중학교 후배는 광수가 찐 금수저에 잘 놀았고 날라리 치고 착해서 평판이 좋았다고 했다. 정숙의 직업은 회계사인데 삼 기 한의사 영수의 유튜브에 출연하여 직접 밝혔다. 정숙은 자녀가 없으며 현재 최우선 순위는 결혼하여 아이를 갖는 것이다. 정숙의 직업이 회계사인 게 밝혀지자 행동과 일치되지 않는다는 말이 많았다. 한 네티즌은 정숙의 얼굴에 글이 없다며 공인회계사가 아닌 따기 쉬운 미국 회계사라고 추측했다. 네티즌들이 따기 쉬운 미국 회계사일 거라고 했는데 한 회계사가 공인회계사가 맞다고 댓글을 달았다. 정숙이 나솔 기출연자들 여럿과 만났다는 설에 대해 십사광수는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다. 십사광수에 따르면 회원수 스무 명 이상의 보드게임 모임에 있었으며 현재는 회원이 아니라고 했다. 옥순의 직업은 학원 강사라는 루머가 먼저 나왔고 나중에 현대모비스라는 루머도 나왔다. 스물아홉 살에 결혼해 자녀가 있으며 전 남편이 양육비와 연락을 끊어 홀로 양육 중이다. 영숙의 직업은 스튜어디스라는 루머가 있다. 영숙은 아홉 살과 일곱 살 두 아이의 엄마로 구 개월의 양육권 소송 끝에 아이들을 되찾았다. 순자의 직업은 간호사라는 루머가 있다. 여섯 살 아들을 두었고 임신으로 급하게 결혼했다가 이혼 소송으로 헤어졌다. 직업은 바이올리니스트라는 루머가 있다. 중학생 아들을 둔 엄마로 혼인신고 없이 결혼 생활을 시작해 양육비를 받은 적이 없다. 현숙의 직업은 부동산 임대업자라는 루머가 있다. 열 살, 일곱 살, 다섯 살 세 명의 자녀를 두었고 재테크에 능하다고 전해진다.